자, 그 다음은 이제 천성욱 학생에 대한 걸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천성욱 학생 같은 경우에는, 예, 천성욱 학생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본인 스스로를 지금 질문하고 답했거든요. 그러니까 앞에도 계속 얘기하지만, 나 혼자서 그냥 나를 당사자로 해서 하는 경우에는, 그러니까 처음에는 물론 그 강의가 처음 시작할 적에는 나를 당사자로 해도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. 그랬는데 그게 이제 생각보다 그 나 자신을 객관화하는 과정이 조금 여러분들한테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는 좀 그 본인 스스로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좀 객관화했으면 좋겠는데 그 객관화가 되지 못하고 그래서 그냥 내가 바라는 게 내가 희망하는 바가 그냥 해결책처럼 나와서 그 해결 방안이 좀 다소 좀 부실하게 느껴지니까 반드시 다른 사람하고 인터뷰를 해서 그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해줬으면 좋겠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